좌측에 있는 만국주화는 100만 원불 3월용 주화와 2월용 5천원불 만국주화입니다. 좌측에 있는 동북아시아 평화를 위한 점용료 요구에 대해서 노래 한 곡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푸틴은 너의 눈에 평화가 보이는가? 푸틴은 자결하라. 개지나 징징나네. 사할린 평화섬을 일본 평화를 위해 반환하라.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동북아시아 평화는 점용료를 지불함으로 인해 평화는 돌아오네. 얼쑤 개지나 징징나네. 얼쑤 개지나 징징나네. 시진핑은 너의 눈에 평화가 보이는가? 푸틴을 체포하라. 개지나 징징나네. 홍콩을 홍콩 정부에게 평화를 위해 반환하라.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동북아시아 평화는 점용료를 지불함으로 인해 평화는 돌아오네. 얼쑤 개지나 징징나네. 얼쑤 개지나 징징나네. 김정은은 너의 눈에 평화가 보이는가? 푸틴을 체포하라. 개지나 징징나네. 폭탄 쏘는 실력으로 모스크바를 쑥대밭을 만들라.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동북아시아 평화는 점용료를 지불함으로 인해 평화는 돌아오네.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기시다 후미오는 너의 눈에 평화가 보이는가? 푸틴을 체포하라. 개지나 칭칭나네. 사할린 평화섬을 언제 둘러봤노? 모스크바를 쑥대밭을 만들라. 개지나 칭칭나네. 개지나 칭칭나네. 동북아시아 평화는 점용료를 지불함으로 인해 평화는 돌아오네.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지금까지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이 한 곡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